궁금한 게 많아요. 제가 봤을 땐 차액은 한 편 더 찍어도 되지 않나.
음... 아니, 제일 길게 나왔는데 뭘 한 편 더 찍어. <laughs>
아 제가 봤을 때 제일 길게 나왔지만 정말 쓸모없지 않나. 영양가가 정말 없지 않았나.
그리고 안녕하십니까, 치지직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와일드 무기 영상 주저리입니다. 지난 십일 일에 공개된 차지엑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 건데, 해당 영상에 공개된 부분에서 저희끼리 뇌피셜로 떠드는 내용이니까 발언에 대해 너무 과몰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차지엑스에 대해 같이 떠들어볼 오늘 게스트는 전 하리보 현 도도님입니다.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반갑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. 몬헌을 사랑하고 차액을 사랑했었던 남자 어 전 하리보 현 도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리보 때 좋아했던 무기죠.
네. 하리보 때 좋아하고 도도 때는 안 좋아했죠.
<laughs>
정말 안 좋아했죠. <laughs> 어.
그러면은 영상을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기는 참 예쁘게 나왔어.
나 옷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. 다른 애들 뭐 원주민 옷인데 차액은 좀 깔끔하게 잘 나왔어.
어, 약간 단계가 높은 옷 느낌이 확 나지.
그렇지. 이쁘게 나왔어 옷이 제일.
근데 이거 소리 잘 들어보면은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만, 휘두르는 소리가 찐 깡통 때리는 소리 같아.
그러니까 약간 좀 이게 좀 짜치긴 하는데
<laughs>
좌측에 저 검하고 방패하고 도끼 모양 있는 거 봐. 아 벌써부터 관리하기 힘들다는 게 보이
진짜 대놓고 표현한 거지 저거는.
대놓고 표현한 거. 아 이거 건랜스 이전에 이거를 보여줬어야지. 아.
<laughs>
뭐 하는 거야 예초기. 아.
아, 나 저기서 뭔가 폭발이 있었으면 좋겠어. 예추기에서. 자, 여기까지 봤고, 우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얘기해야겠다 싶은 부분은 뭐라고 생각해요?
<laughs> 제일 얘기 먼저를 하고 싶은 게 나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봤을 때는 맨 마지막에 보면 병이 다 충전되어 있는 상태로 고출력을 써야 이게 효과가 좋은데 저렇게 고출력을 쓰고 나서 마지막에 보면은 초고출까지 이어지는데 이게 과연 병 관리가 되고 이게 초고출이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?
음. 음,
고출력을 쓰고 초고출을 쓴다 라는 걸 보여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초고출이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또 모션 같은 거를 보면은 이게 초고출이 뭐 병 네 개고 병 세 개고 병 두 개면은 터지는 그것도 다르단 말이지.
음, 음, 음. 아, 그렇지.
예를 들면 병이 어 두 개가 터지면은 탕탕, 뭐 네 개면은 탕탕탕탕 이렇게 하는데 지금 영상에 봤을 때는 총 사 회 아니면 오 회 정도가 병이 터지는데 이게 도끼 강화를 하면은 이 고출력에 대해서 병 소모가 없어지는 건지 이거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
음, 음. 병소모가 없다면은?
그러면 굉장한 또 버프 아닌 버프가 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.
음, 음.
그렇죠.
어, 뭐냐, 라이즈, 그다음에 스- 월드 이렇게 봤을 때 초고 출력이 낭만이었단 말이야.
그렇죠.
근데 지금 나온 영상 보면은
초고출이 낭만이었죠. 임팩트가 또 빵빵빵 터지는 것도 화려한 것도 아니고 월드 때부터 자행을 보면은 이 초고출 터지고 이 임팩트와 그 어쩔 수 없는 이런 뽕맛. 약간 그런 맛으로.
말 그대로 뽕맛과 함께 터지는 초고 출력이지.
그렇죠. 어떻게든 머리 굴리고 병 관리하고 힘들게 병 다 모아서 '오케이.
<laughs>
지금 패턴에 초고출 내가 맞더라도 넌 이건 맞고 같이 맞자.'라는 느낌으로 뽕맛으로 딱 했지만
지금 채팅창에도 나왔지만 후딜 공격에 후딜 공격에 후딜 공격에 후딜 공격 되는 느낌.
자, 여기 보면은 이 고출력 쓰기 전에 굳이 고 초고출만 먼저 써도 되지 않나.
음,
그냥 초고출만 쓰는 모션만 보여줘도 이 초고출의 선딜이라든지 후딜 같은 부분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좀 짧게 해줬습니다라는 걸 느끼기 위해서 초고출만 넣어도 되는데 해방백이를 쓰고 초고출을 쓰시는데 이렇게 되면 콤보가 어 정말 이렇게까지 연계가 됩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건지 초고출을 쓰기 위해서는 고출력까지 쓰고 초고출로 넘어가는 건지 그것도 사실상 예.
음, 음. 모르는 어. 아니면 별개로 쓸 수 있다는 건지도 모르고
너무 애매하게 주지 않았나. 이게 보면 차이점
사실 반대로 모션이 나왔으면은 또 몰라.
그렇죠.
초고출 나오고 병이 없어도 고출력은 한번 쓸 수 있다. 아니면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 또 좋아.
그렇죠.
다르지.
그렇죠.
음,
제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그거예요.
어,
이게 물론 고출력 쓰고 초고출 물론 이것도 좋지만은 고출력 쓰고 난 뒤에도 이거를 연계해서 뭐 고출력이라든지 아니면 초고출을 쓰고 난 뒤에 가포 모션인 이 방패 돌리기를 쓸 수 있다라든지 그런 걸 쪼끔 더 보여줬으면은 이 초고출에 대해서 쪼끔 더 운영하기가 또 쉽지 않을까.
어. 아, 방패 돌리기. 딱 휘둘러서 내리 찍는 모션 똑같고 여기서 겉모드로 돌아가는 것도 똑같아.
철컥. 철컥도 똑같아요.
박힌 게 일도 없고. 그러니까 이 초고출은 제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와일드도 똑같이 초고출 쓰고 난 뒤에는 현타가 세게 올 것이다.
음, 음. 후딜이 세게 올 것이다.
예. 집중 약점 공격을 했을 때 좀 더 멋있는 모션이라든지 이런 모션들이 나왔는데 우리 차액은 역시나 정말 볼품없이 약점 공격을 하더라.
음. <laughs> 집약공.
아, 뭐 이 고출력 모션이 뒤로 가는 넘어가는 이 모션은 약간 좀 멋있게 어 좀 했었으면 좀 낫지 않나.
아, 한 번 더. 음.
너무 이 정도면 거의 한손검이 아닌가.
와, 한손검까지 가?
약점 공격이. 나는 약점 공격 나중에 딱 한손검도 저렇게 안 나오면은 화가 조금 날 것 같긴 한데.
이번에 이펙트를 보면은 고출력 쓸 때 휘두르는 방향대로 이펙트가 터져나간단 말이죠.
그렇죠.
어.
맞죠.
그때 여기서 타다닥 하고 위로 탁 올렸을 때 올려치는 방향으로 이펙트라도 터졌으면은
그렇지. 차라리 건랜스 이전에 좀 얘기를 해줬으면. 하긴 건랜스 이전에 이걸 나왔었어도 자기 놀리끔 되지 않았을까. 아, 자기가 이렇게 하는데 건랜스.
그치, 예초기 소리는 똑같이 들었겠지.
<laughs>
그 채팅창에서도 얘기 나왔는데 그 차의 가드 포인트 도끼 강화.
아, 그래. 이게 저희가, 저희가 영상을 봤을 때 쭉 보면은 이게 우리가 고출력을 써서 병 소모하는 것도 보여줬고 이렇게 방패 강화가 되는 것도 보여줬고 검 강화가 되는 것도 보여줬는데 도끼 강화가 되는 모습은 따로 안 찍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도끼 강화 모션은 언제 이제 강화되냐면 이 보면은 이 여기서 보면 가드 포인트를 하고 여기서 후려치기가 나오는데 이게 아마 도끼 강화 모션이 아닐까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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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아본 월드에서는 한 발짝 뒤로 이렇게 한 발씩 빠지면서 도끼 강화가 되는 모션인데 지금 우리 영상에서 보면은 이 도끼 강화 자체가 공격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모션이 조금 있어서 이거 말고는 딱히 바뀐 게 없지 않나.
음, 음,
보통 우리 차액을 좀 하면은 어쨌든 간에 예를 들면 보통 뭐 이렇게 친다 해도 우리가 이때 가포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물론 노리지만은 이게 되니까 한 번씩 노리기도 한단 말이죠.
음. 그치, 휘두르고 나서 이제 검 변환으로 가드 포인트.
그런데 이 그렇죠.
어.
이런 부분으로도 우리가 가포가 사실상 너무 짭짤하게 잘 되기 때문에 판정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어, 생각보다 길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보여주면서 좀 했으면 좀 좋지 않았나.
생각보다 길지. 음, 음. 카프스웨이. 어, 카프스웨이라고 라이즈에 있었던 기술이란 말이죠.
아. 네네.
약간 그런 거라든지 그런 식으로 회피를 이어서 갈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태도 투깨기가 이번에 바뀌었단 말이죠.
그렇죠.
어, 투깨기 하고 후속타가 생겼어.
그렇죠.
약간 그런 식으로라도 좀 슈퍼아머 이런 거라도 좀 넣어줬으면 했다라는 말이죠.
맞죠.
그 뭐냐 강화에 대해서 얘기했고 초고출에 대해 얘기했고 그 다음에 특약공에 대해서 얘기했고, 아 집약공.
네.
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모션만 나왔죠.
야, 이거 거의 손검 영상으로 잠깐 써도 되지 않을까. 이게 탁, 탁. 이거는 거의 요것만 봤을 때는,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손검이 아닐까. 차라리 이렇게 쿡 이 검 모양으로 한 대 때리고 뭐 도끼 모션으로 바꿔서 뭐 차라리 조금 더 후딜이 있더라도 검과 이 도끼를 연계가 시키는 그런 디잡이 나왔어도 좀 되지 않았을까.
음,
아니면은 뭐 도끼로 때리는 거든지 뭐 그런 걸로 조금 더 나왔지 않았을까. 이 이거는 너무 우리 디잡은 야 이거는
허접하죠. 이- 그리고 내가 여기서 좀 실망했던 것 중에 두, 한 가지인데 우선
아, 이 디잡 모션이 처음 몬스터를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포효 전에 이제 쓰는 모션이라고 암살처럼 얘기를 하는데, 아,
어, 그러면은 검을 쓰면 안 되지. 검만 쓰면 안 되지.
이럴 거면은 그렇지.
아 근데 그러니까 검만 쓰면 안 되는데 검 붙어 쓰면 안 돼.
차라리 이럴 거면 아, 뭐 물론 첫 만남이니까 검으로 뭘 한다는 건 좋은데, 그러면 이 디잡 이후에 병 하나를 추가를 시켜주던지 이렇게 하면은 이 디잡 모션이 제가 봤을 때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, 솔직히 지금 어, 병 채우기용으로 한다 해준다 하면은 이 검으로만 때리면 의, 뭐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문제가 되는 게 이렇게만 때리고 디잡, 굳이 디잡을 안 쓸 것 같거든요.
아, 병 채우기. 그치 그치.
차익 유저는 그냥 만나자마자 그냥 이 소형 몬스터들 때려 패가지고 병 충전해놓고 만나자마자 그냥 초고추부터 받고 시작이 낫지, 어떤 차액이 이런 디잡 모션을 이런 이런 걸 쓰고 몬스터를 마주하면서 처음 상대한다? 나죠. 뭐 이상한 이런 막 이런 모션이 아니라 보통 차익들은 몬스터를 마주를 하면은 기를 모아서 기, 이거를 검모아 이연배기를 해서 병을 충전하려 하지, 그런 디잡 모션을 쓴다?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해요.
아,
병을 만약에 준다 하면은 상관이 없지만은,
아, 아, 네, 준다는 표, 것까지 포함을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음,
예, 만약에 준다 하면은 상관이 없지만은 안 준다 하면 굳이 저 모션 쓸 이유는 없거든요. 몬스터를 조보하자마자 이 모으기 모아 이연타를 쓰지, 저거는 쓸까 안 쓸까 싶네요.
음.
제가 봤을 때는. 저는 안 쓸 것 같거든요.
첫 번째, 병 주면은 그냥 오케이 넘어간다 쳐. 두 번째, 데미지지.
아 데미지는 솔직히 저는 기대 안 합니다. 이 검이 검이 세긴 한다 해도 물론 이 검 같은 것도 당연히
데미지가 개쓰레기는 아니야.
아 개쓰레기는 아니지만 이 검 강화가 했을 때가 개쓰레기가 아닌지 검 강화가 안 된 상태에서 굳이 할 필요는 없다.
어, 어,
그리고 뭐 차액을 해 보셨지만 검으로만 몬스터를 상대하신 적이 있으세요?
음.
차액으로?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.
월드 때는 있었다고 해요.
<laughs> 예. 월드 때는 있었지만 이 아본이 예.
월드 때랑 라이즈 때 있었어요.
그때는 있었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검을 사용해서 몬스터를 잡는다?
음,
그럴 거면 한손검 하는 게 맞습니다. 차액이 아니라 한손검 하는 게 맞고 음 제가 봤을 때 이 데미지도 굉장히 그렇게 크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다른 뭐 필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 좀 나왔는데 그 차액에서는 데미지가 표 데미지 표기가 되는 게 한 개도 없었단 말이죠.
음. 그 피리 같은 경우에는요.
네.
그 바닥에 까는 장판 데미지, 향주파 데미지, 타격 데미지 이게 다 섞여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피리만 데미지가 나와요.
아 필이만 나온 거고.
어, 어.
저는 우리 고출력과 초고추도 있고 이 그리고 이게 우리가 그 아본에서는 도끼만 운영하는 방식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뭐 이제 한마디로 장작패기 해 가지고 위로 올리고 예.
아, 좌클릭, 좌클릭, 좌클릭.
네 그렇죠. 여기 보면은 이제 위로 올리고 내려치고 위로 올리고 내려치고 이런 운영도 있고 물론 대경직이 났을 때 속성배기도 하고 그다음에 다시 내려치고 보통 도끼 운영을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이 야 와일드에서는 이 도끼 운영하는 거를 거의 보면은 속성배기만 보여줬단 말이죠.
음, 음, 음. 해방백이랑 고출력의 연타만 보여줬죠.
네. 이런 것만 보여줘서 이게 도끼 운영이 진짜 정말 고출력과 이 해방배기 부분만 써야 되는 건지 이렇게 도끼로 좌클릭 우클릭 이런 것도 안 보여주고 도끼 상태일 때 어떤 공격이 나가는지도 안 보여줬고 그래서 정말
음, 음. 이제 모션은 다 봤어요, 지금. 이제 영상에 나온 모든 부분을 체크를 해봤는데, 자, 그러면은 맨 처음으로 장점.
네. 네. <clears throat> 일단 장점은 뭐 물론 이 영상에서 나왔지만 연계기가 조금 어느 정도 생겼고 신모션도 나왔고 새로운 모션도 나왔고 초고출 이후에 추가타가 있고 그게 좀 크고요.
음, 음, 음,
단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 선딜과 후딜 그게 여전히 크게 바뀐 것도 없고 그다음에 초고출 이후에 현타가 오는 건 내나 똑같다.
음. 아,
초고출 이후에 결국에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거는 똑같다.
그럼 마지막으로 총평은
총평을 말씀드리면 겁나게 사랑했습니다.
<laughs>
겁나게 사랑했고요. 어 그냥
모넌계의 첫사랑.
네, 몬헌계의 첫사랑. 너무 애틋하고 미련 가지고 너무 좋았 좋지만은 어 돌아갈 수 없는, 그리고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.
놓아줄 수밖에 없는. 나중에 이제 데모랑 이렇게 해갖고 정식판에 좋게 나오면은 동창회가 되는 건가요?
예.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우리의 또 사랑이란 게 또 어떻게 또 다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. <laughs> 한 명이 구질구질하게 또 뭐 이렇게 또 다시 붙잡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또 구질구질하게 붙잡을 거기 때문에 예 데모 버전이 나와서 차액을 해 봤는데 '어 괜찮다.' 그러면 다시 뜨거운 연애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, 예.